안녕하세요. 혜인이다육입니다. 네, 얘는 집시예요. 집시. 어, 분갈이 해줄까 합니다. 얘는 여기 심은 지 일 년이 지난 것 같아요. 음, 어, 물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좋아해서 어, 화분을 좀 높은 데로, 어, 굽이 좀 높은 화분으로, 어, 사용을 해서 분갈이를 해줄까 해요. 얘는 제가 화분을 이렇게 납작한 화분에다가 심어줬더니 물을 엄청 자주 줘야 돼요. 예. 물을 좋아하는 데다가 화분을 이렇게 납작한 데다가, 어, 심어줬더니, 어, 별로더라고요. 예. 물을 너무 자주 줘야 되거든요. 얘가 물을 엄청 좋아해요. 집시. 음. 어, 오늘 다이소 갔더니 화분이, 새로운 화분이 나왔더라고요. 이렇게. 음, 화분 이쁘죠? 가격이 이천 원. 예, 가격도 착하고, 어, 이 화분은 오랜만에 처음 나온 것 같아요. 색감이 이쁘죠? 이렇게, 음, 갈색도 있고 하늘색도 있고, 어, 이렇게 이, 이 뭐, 민트색이라는가? 예, 세 가지 색깔이 나왔더라고요. 이렇게 음. 사이즈가, 음, 사이즈 한번 재, 재볼까요? 사이즈를 재보면은 위에 내경이 십 센티미터네요. 십이고 높이는, 어, 높이도 십이네요. 예, 꽤 큰 사이즈예요. 예, 여기다가, 어, 분갈이를 해줄까 합니다. 가격도 착하고, 예, 다이소 화분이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항아리 모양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예. 얘는 분갈이해서 이렇게 옮기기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 턱이 이렇게 딱 쥐는 손잡이가 이렇게 딱 쥐는, 어, 턱이 있어서 옮길 때 옮기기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음. 여기다가 분갈이를 해볼까 합니다.
다이소에 오랜만에 갔더니 어, 화분이 새로운 화분이 몇 개 나와 있더라고요. 음, 천번호 화분인데 음, 갈 때마다 화분이 자꾸 바뀌는 것 같아요. 똑같은 화분이 나오는 게 아니고 갈 때마다 자꾸 바뀌어서 나오네요. 음. 얘는 짚시 군생이에요. 짚시 군생. 이렇게 목대가 네 개, 여섯 개, 육두군생이에요. 육두군생. 음, 육두군생. 이게 목대가 길어서 음, 이 좁은 화분에 어떻게 심겨질지 한번 분갈이를 해볼게요. 마사토는 재활용해도 되거든요. 음. 얘는 물을 워낙 좋아하는 집시라서 음, 마사토나 배수층을 그렇게 신경 안 써도 돼요. 얘는. 음. 분갈이토를, 분갈이토를 좀 많이 어, 사용해도 괜찮아요. 이렇게 물을 좋아하는 아이들은. 음. 음, 마사토는 재활용해도 되고. 이렇게 모아두었다가 뿌리가 꽉 찼네요.
어. 뿌리가 화분에 딱 붙어 있네요. 음. 이렇게 물을 좋아하는 다육아이들은 분갈이토를 좀 많이 사용해도 되거든요. 마사토는 적게 사용하고, 예. 마사토를 많이 사용하면은 물을 그만큼 자주 줘야 돼요. 뭐 다육이 처음 키우시는 분들은 물을 자주 줘서 괜찮겠지만, 음, 저같이 오래 좀 키우신 분들은 분갈이토를 좀 많이 사용해요. 얘도 마사토는 그렇게 많이 사용을 안 했어요. 예. 근데 이 화분이 너무 낮은 화분이라서 물을 자주 줘야 돼요. 그래서 조금 높은 목, 목이 좀 높은 화분에다가 심어주는 게 좋아요. 뿌리가 엄청 튼실하네요. 예. 이렇게 좀 털어주고, 목대가 분리될까봐 좀 살살. 목대가 사방으로 이렇게 늘어져 가지고 분갈이 하기가 조금 쉽지가 않아요. 음. 이건 이 정도 털어주고, 여기다가 심어 볼게요. 얘는 잎장이 떨어져 가지고 잎꽂이가 들어가 있네요. 옆에. 음.
화분 괜찮나요? 음. 가격에 비해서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색감이랑. 여기다가 깔망을 깔아주고, 어, 휴가토가 없어서 서류 휴가토를 사왔어요. 얘는 모도에서 사온, 음, 휴가토예요. 이렇게 필요할 때마다 가서 조금씩 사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물을 좋아하는 다육이는 배수층을 그렇게 많이 안 해도 예, 괜찮아요. 그냥 밑에 살짝만 깔아주고, 분갈이토는 이렇게, 어, 다육식물 전문 용토에다가 배양토, 배양토를 살짝 섞었어요. 마사토는 하나도 안 섞었거든요. 음, 여기 분갈이토에 이미 여러 가지가 많이 섞여 있어요. 한 여섯 가지? 예, 여섯 가지 정도 섞여 있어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흙을 많이 안 섞어도 괜찮거든요. 이렇게 한번 심어 볼게요. 잔뿌리를 좀 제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살짝만. 뿌리를 살짝만 제거를 했어요. 음. 이렇게 해서 목대가 이렇게 막 동서남북으로 늘어져 가지고 음, 위치를 잘 봐서 이렇게 해줘야 되나?
애매하네요. 흙을 살짝만 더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가운데는 꽃대인지 자궁 꽃대 같아요. 얘는. 예. 꽃대가 요새 꽃대 엄청 많이 올려주더라고요. 다이소 화분 잘못 사면은 엄청 무거운데 어, 이 화분은 가볍네요. 예. 다른 거보다 가벼운 화분이 예, 좋은 것 같아요. 무거우면은 무거운 화분을 자꾸 들었다 놨다 하면은 음, 손목이 많이 아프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가벼운 화분으로 사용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살살 다져주고 흙이 많이 들어가네요. 얘가 항아리처럼 되어 있는 화분이라서 흙이 많이 들어가요.
이게 수형이 애매하네요. 지멋대로 이렇게 돼가 있어서 나중에 밖에 내놓고 이제 햇빛을 보여주면은 알아서 돌아가거든요. 햇빛 따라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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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은 수형이 좀 지멋대로인데 그냥 이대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잘못하면 이게 목대가 부러질 수 있거든요. 그냥 이대로 심어줄까 합니다. 마사토로 마무리를 살짝만 해주면은 분갈이 완성입니다. 굵은 마사토를 올려줘야 될 것 같아요. 음. 얘는 소립이라서 나중에 굵은 마사토를 올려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굵은 마사토를 준비를 안 해가지고 얘는 꽃대인 것 같아요. 예. 얘는 좀 조금 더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올라왔을 때 그때 잘라주면 예, 되거든요. 지금은 이렇게 조금 할 때 잘라주면은 또 꽃대가 옆에서 또 많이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좀 어느 정도 많이 기른 다음에 잘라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집시 분갈이를 해봤답니다. 집시 이름표 꽂아주고, 얘는 물을 좋아, 워낙 좋아해서 어, 일주일에 한 번, 이 주에 한 번, 예, 잎장을 이렇게 만져보고 말랑거릴 때, 예, 그때 물을 주면 되거든요. 음, 얘도 물을 조금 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만져보면 잎장이 말랑말랑거려요. 이때 물을 주시면 되거든요. 뭐 짚시 키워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안 키워보신 분들은 좀, 어, 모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음, 물 관리는 잎장을 이렇게 만져보고 말랑거릴 때 그때 물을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짚시 군생 분갈이를 해봤답니다. 음, 화분이랑 이쁘네요. 다이소 화분입니다. 음, 화분 색감이 이쁘네요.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음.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